안녕하세요. 모태솔로몬입니다. 오늘도 폴더블폰 이야기를 시작해보려 하는데요. 2019년의 시작과 동시에 삼성과 중국 화웨이에서는 폴더블폰을 경쟁적으로 내놨습니다. 두 제품을 두고 온라인 공간에서는 다양한 설전이 이어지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에 관해서는 국내 유저들의 실사용 후기가 있어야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화웨이 메이트 X의 경우 언팩 행사에서 보여줬던 우글거림이 실제로는 덜하다는 그런 평가가 유튜브를 통해서 확인되기도 하는데요. 저도 영상을 확인해봤지만 생각했던 것보다는 화면이 우그러지는 현상이 덜했습니다. 다만 바깥쪽으로 접히는 outfolding 방식을 취하기 때문에 신제품 공개와 동시에 별도의 케이스 제품을 선보이기도 했었는데요. 이는 휴대할 때 스크래치에 대한 우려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보입니다. 이런 불편함으로 인해서 갤럭시 폴드의 경우 안으로 접히는 infolding 방식을 취하고 있다는 것도 여러 번 언급을 했었는데요. 별도의 케이스 없이 호주머니에 넣어 다녀도 스크래치에 대한 걱정은 없겠죠. 아무래도 우리나라 사람이다 보니 대한민국의 제품에 대한 점수를 높게 주는 건 당연할 것입니다. 특히 최근 불어닥친 최악의 미세먼지는 중국 제품 전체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가져오기에 충분했었는데요. 이로 인해서 샤오미 공기청정기에 대한 반감도 상당했는데 우리 속담에 병 주고 약 주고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의 경우 약에 해당하는 공기청정기를 돈 주고 팔고 있으니까 반감 역시 만만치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찌되었건 간에 이런 반감은 잠시 접어두고 원래 이야기로 돌아오자면 또 하나의 폴더블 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모토로라 레이저 V4인데요. 지난 시간을 통해 모태솔로몬 채널에서도 다룬 적이 있지만 안으로 접히는 infolding 방식을 취하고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저번에 다뤘지만 레이저폰의 경우 유려하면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베컴의 광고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2억대 넘게 팔린 전설적인 기록을 한 폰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후 스마트폰이 대중화되면서 모토로라 브랜드가 해가 저물어 버렸고 유저들은 그 당시의 추억들을 떠올리며 향수를 기억해내려고 합니다. 이런 요인들이 출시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가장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는 애플 아이폰 폴더블폰은 나오지 않는 것일까? 이런 궁금증은 저도 생기고 많은 분들이 생기게 될 겁니다. 일부에서는 접는 디자인의 경우 큰 인기를 누리지 못하는 그런 판단에 따라서 애플에서 포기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오는데요. 어차피 지금 내놔봐야 소비자들의 반응이 시큰둥하고 우글거림 문제 같은 이런 고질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미완성 같은 인상을 줄 수 없다는 생각에서 내놓는 것을 꺼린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상을 깨고 2020년쯤에는 출시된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디자인을 하고 대중들에게 모습을 드러낼까? 사진처럼 우스꽝스러운 외형은 절대 아니겠죠. 만약 이렇게 나온다면 웃음을 피할 수가 없고 애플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농담이 아니라 실제로 미국 특허청에서 애플 아이폰 폴더블폰으로 보이는 전화기가 특허를 부여했다고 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자력을 이용했다는 부분인데요. 이미지를 살펴보면 두세 가지 형태로 접히는 시스템으로 고정하는 방식이 상단과 하단에 자석을 사용하는 hingeless 디자인을 적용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특허는 유연한 flexible 배터리와 관련한 것인데요. 아직 구체적으로 드러난 것은 없지만 이 둘의 결합으로 완성된다면 스티브 잡스의 입버릇처럼 혁신이라는 말이 진짜로 이룩되는 그 최고점에 이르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요. 여기서 자석으로 된 시스템은 스냅이나 interlocking 형태로 변경될 수 있다니까 최종적인 단계에서는 전혀 다른 방식이 적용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찌되었건 접힌다는 것에는 변함이 없다는 사실인데요. 현재 양쪽으로 폴딩하는 디자인을 샤오미에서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비슷하게 3단으로 접어지는 방식으로 휴대성을 강화할 수 있다는 루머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는 애플 아이폰의 전형적인 디자인의 특징이라고 고려해서 나온 이야기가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요. 그래서 이제 온라인상에서는 다양한 렌더링 사진과 동영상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모토로라 레이저와 같은 휴대폰 디자인을 취하고 안쪽은 폴더블 폰이 될 것이라는 것에서부터 책 같은 디자인 외형을 가지고 있다는 것까지 다양하게 지금 나돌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제 남은 것은 출시될 때까지 기다리는 지루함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떤 것이 되었건 상관없이 현재 전 세계의 스마트폰 시장은 포화 상태에 이른 것만은 분명한 사실으로 보입니다. 이런 현실에서 중국 폰들의 저가 정책은 상당히 먹혀들고 있는데요.
그래서 삼성의 경우 인도에 한정적이기는 하지만 갤럭시 M 시리즈로 가격에 대한 스펙트럼을 넓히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실제 갤럭시 M20의 경우 인도 현지에서 17만원에 판매되었다고 하여 출시 몇 분 만에 준비된 수량이 모두 판매되는 신기록을 기록하기도 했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인기 덕분인지 우리나라 소비자들도 직구를 통해 구입하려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습니다. 포화 상태에 이른 스마트폰 시장에 폴더블폰은 분명 새로운 출구가 될 수 있을 텐데요. 애플도 이전만 못한 아이폰 판매고로 고민의 크기가 커져만 갈 텐데, 그런 점에서 2020년경에 보다 완벽한 모습으로 출시된다는 루머가 뜬구름을 잡는 것으로만 보이지는 않습니다. 만약 현실이 된다면 본격적인 접는 휴대폰 시대를 맞아 가격 경쟁도 본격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상당히 기대가 되는 건 사실인데요. 어떤 모습으로, 어떤 디자인으로, 어떤 스펙으로 우리들에게 모습을 드러낼지 아이폰 폴더블폰 정말 기대가 됩니다.